누가 뭐 대물 잡은 줄 알 거 아니야? 농심에다 보내야 되겠네, 포장해서. 여러분, 낚시는 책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몸소 느끼는 거예요.
어.
<laughs> 나 도루럭. <laughs> 내 도루럭은 많이 잡아봤어, 거기서. 아, 고기도 왜 이렇게 바쁜 거야? 오늘 미끼는 맨날 미끼만 설명하는 거지? 맨날 미끼, 씨. 오늘 <laughs> 맨날 미끼만 설명하는 거야, 나는. 자, 오늘 미끼는 혼분시, 혼분시 안 돼. 잘려. 자, 오늘 미끼는 참게지렁이. 이걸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쓰지 않는 이 빡대를 들고 나왔어요. 빡대. 이거 자, 자주 쓰지 않는 빡대. 사삼사 디엑스.
우리 바람 분 이유가 맹형님이 한국 기본이죠. 원투. 원투 자리 잡아. 근데 솔직히 자리를 잡아. 여기 타투이스트 하신대.
아?
직업이 타투이스트시래.
난 다섯 못해.
와우.
자, 애장어. 방생.
어. 멘트 좀 좀 줄이고 멘트 좀 치고 그래야겠다.
누가 그래?
요즘에 우리 배추 형이 열심히 만들고 있는 개불꼬지, 지렁이꼬지.
네다섯 개.
낚싯대를 건져.
누가 보면, 누가 보면 대물 잡은 줄 알 거 아니야?
누구 채비를 건져 오는 거야?
장갑 어디 갔지, 내 거? 뭐야, 이거, 씨. 뭐야, 씨. 자,
누가 스티커 잘라먹었다?
몰라. 자, 미역 한 수.
좀.
저러면 대물급 미역. 이거, 이거, 이거 최상품.
네.
최상급 미역 한 수.
아, 이건 나한테 줬어. 이거는 안 돼.
자, 최상급 미역 이 수.
일단 잘라.
이거 다 다시마인가, 미역인가? 이거.
다시 봐.
이거 미치겠다.
<laughs> 계속 미역이야.
자, 나 조, 나 조업하러 왔어, 조업. 와, 이건, 이거는 좋은데? 야, 진짜 이거 끌고 온 놈도 대단하다. 저 다시마 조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또 한 수.
채비 여기 있어. 내 건 아니네. 왜 다른 사람 거다. 우리 채비가 아니네. 어, 바늘 진짜 무식하다.
나 한 큐에 미역, 다시마 오수 했어, 오수. 농심에다 보내야 되겠네, 포장해서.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기 멀리, 아주 멀리 일곱 시간 걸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연정훈 감사합니다.
여기 뭐 잡으러 왔냐?
오, 다시마.
저, 니, 저 왔다헬 따라왔어요.
님도
왔다헬. 왔다헬이 뭐 좋은 거 나온다 해서 왔는데 현재 다시마 오수, 겁나 큰 다시마 오수 중입니다.
어허, 괜찮네. 나름 동해권에서 이분들과
오수 중. 자, 오늘도 파이팅 하면서 야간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또 미역인가?
아이, 그만 걷어.
아, 미끼가 계속 없어져. 역시 빡대는 좋아, 랜딩하면. 자, 애장어. 이것도 방생 너무 작아. 여긴 동해권과 틀리게 장어들이 연필이, 아, 연필, 연필?
작아.
씨. 나무젓가락이야, 나무젓가락. 너무 작아. 자, 방생. 잘 가라. 자, 여, 여기 포인트는 다시마 포인트입니다. 다시마. 저 보이시나요? 저 다시마?
아, 내장에 사람 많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거예요, 그럼? 도달 네 개, 오, 감생이 나왔어. 저녁거리, 저녁거리. 뭐야?
백조기야.
백조기 나왔다, 백조기.
수족인가? 어, 여, 여러분, 수족이래요, 수조기.
이게,
수조기 바늘 껴갖고 다시 왔어. 저기 뺐는데, 다시, 다시 바늘 뺐, 껴갖고 왔어요.
어? 수조기. 아, 너무 작아요. 응? 요게 나왔다는 건 그래도 약간 희망적이네. 뭐가 있긴 있어요. 자, 잘 가.
장어 전부 다.
이거 애장어야?
야, 이건 아까보다 더 작아.
이거 전부 다.
야, 너무한다, 진짜. 씨. 자, 이것도 방, 이것도 방생. 제가. 자, 여러분, 원래 요거는 요, 요 핸드폰은 라이브 방송 핸드폰이고요.
이건
네. 지금 보이시는 거는 그 왔다일 거, 그러니까 영상 찍는 거예요. 풀 영상. 풀 영상을 이십사 시간 찍는 거예요, 저걸로. 그래야 이제 영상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왔다님 거고, 이쪽 건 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세팅해서 풀로 찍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나 형 거랑 똑같이 했는데 불 밝기가 틀려. 이게 아, 이게 야, 애장어 봐. 거기 봐.
정답 맞췄어요. 애장어. 애장어, 씨. 어, 애장어 또 나왔어. 여기 애장어 밭이야. 아.
아, 민어 낚시 가려고 계획 중이신 분 많죠? 근데 맨날 가진 못하잖아요, 다들. 그럴 때는 어느 날은 무조건 가야 되냐면 비 온 다음 날. 비 온 다음 날은 민어 원투를 웬만하면 무조건 가야 돼요. 어, 그렇다. 그러니까 민어는 흐리고 물이 탁한 날 더 잘 나와요. 많이 나오고.
떠들어, 빨리. 내 옆에서 모션 해줄게. 떠들어, 빨리 모션 해줄게. 그래서 앞에 보는 게 있어야지.
에. 자, 자, 그 이유를 얘기 드릴게요.
목소리만 들어가면 안 되지.
이게 무슨 소리야 하실 텐데, 그 이유는 민어는 먹이를 찾을 때 눈으로 찾지 않는데요. 뭘로 찾느냐? 측선으로 찾아요. 측선.
찍어, 이거.
네, 측선이 뭐냐? 그 붕어 낚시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측선 개수로 떡붕어냐, 뭐 토종붕어냐 이런 거 따지는 그 측선 있죠. 물고기 옆에, 옆구리에 나 있는 그 선들.
여기.
예. 근데 이 민어도 그 측선으로 먹이를 찾는데요. 냄새도 막 그걸로 이제 감지를 하고 먹이도 감지를 해서 흐린 날이 경계가 많이 풀리고 측선으로 먹이를 찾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이 탁하다고 저희가 먹이를 못 찾겠구나 하시는 분이 많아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 민어는. 그래서 비 온 다음 날, 물이 탁해지는 날, 흐린 날, 요런 날 민어가 더 잘 나옵니다.
박수! 자, 미, 원래 물고기는 맞아요. 미디드님 하는 말이 맞는데 원래 물이 맑은 날보다 약간 흐리, 물이 탁한 날이 고기 조황이 훨씬 좋아요. 동해바다도 그렇고 서해바다도 그렇고 남해바다도 그래요. 제가, 제가 낚시 다녀봤는데 물이 탁한 날 확실히 조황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 비가 와서 탁하거나 또는 뭐 파, 그 뭐지 민물썰물이 좀 세서 좀 탁해지거나 이러면 이제 대물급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파도, 비, 어, 태풍 오거나
태풍 오기 온 다음 날 요럴 때가 큰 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 날. 하여튼 그래요. 근데 이게 저희가 낚시 다니면서 경험한 것도 포함이 돼 있지만, 민어, 아까 민어 얘기는 제가 백과사전 막 검색 다 통해서 그 뭐라 공부 많이 한 연구하신, 수산물 연구하시는 분들이 한 얘기예요. 이거는 아유 지가 낚시 얼마나 했다고 뭔 또 지 경험 어 이런 거 뻥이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 연구하신 분들이 이거 뭐라 뭐라고 해, 저서로 다 지어낸 글로 백과사전에 나오는 얘기예요.
어허. 여러분, 낚시는 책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몸소 느끼는 거예요.
어.
<laughs> 난, 난 니드님의 왔다헬님의 나는 나는 저거 뭐지?
<laughs> 나 이거 내가 나가게 만드네? 자 봐라.
안티팬 안티팬으로서 내가 진정한 안티팬으로.
어, 자 봐. 민어를 못 잡으신 분, 민어를 잡으신 분.
어.
장어 저기 뭐야 배추형 갔다 온데 한번 가보세요.
아이, 거기 힘들어.
뭐 힘들어. 영상 다 올려놓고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제 영상 그 장어 나온 자리 정말 힘들어요. 한 다섯 시간 기다렸는데 입질 한번 못 받을 때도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거기.
어, 누가 그러는데 거기서 북바리도 잡았대요.
북바리가 나온다고?
그래, 내가 그랬잖아. 형 거기 한 데서 거기 우리 시청하시는 분이 거기 제가 가서 북바리 한 마리 사자 건져냈던 곳이죠.
어. 강원도에도 북바리가 나와?
걔가 미친놈. <laughs> 북바리가 미친 건지 모르지만 어떻게 나올 수 있지.
강원 속초 고성 쪽에 북바리가 나오나?
어, 나올 수 있지.
난 북바리를 봐본 적이 없는데.
그분 잡았다잖아, 뭐. 어떻게 뭐 잡았다는데.
혹시, 혹시 그거 아니야? 도루럭? <laughs> 내가 도루럭은 많이 잡아봤어, 거기서. 근데 북바리는 내가 못 잡아봤어, 내가. 빨간색이라고는 생긴 거는 내가 못 봐.
어, 그러니까 북바리 어, 잡았다니까 뭐. 어쨌든 거기 포인트가 나쁜 포인트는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북바리, 북바리가 수온이랑 많이 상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 발전소 있어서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지. 장어 포인트는 쩌, 찌바리 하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서 저녁에만 원투.
아, 맞아요. 거기. 거기는 찌낚시 하는 게 원래 찌의 원래 메카예요, 거기가.
음. 네, 맞다. 그리고 아까 민어 얘기는 제가 그 내장리 가갖고 거기 현지인 분들한테도 물어봤었어. 거기 지나가시는 거 어부 그 거기 민어 배가 많이 나가. 그 사람 손님 태우고도 가고 하거든, 내장리에서. 어, 거기 현지인 분도 그러더라고. 그 맑은 날 갔는데 낚시하는 사람 엄청 많았거든. 현지인 분이 지나가면서 뭐라 했냐.
에이, 이거 안 나오냐.
오늘 안 나오는데. <laughs> 오늘 안 나오는데 그러더라고. 아니 원래 민어 뭐 비 오고 난 다음에 흐린 날에 이런 날 와야 돼 그러더라고. 자기네들도 배를 안 띄운다는데 뭐 할 말 다 했지 뭐 이런 날 우리도 안 나가. <laughs>
낙지다리 두 개씩 끼면 안 돼?
상관없어. 아니 그리움님 말로는 미-, 낙지 미끼 쏘는데 장어가 올라오기도 했대. 입질 오는데 어쩌라고.
들어서 확인을 하겠어.
아니 그 끌어대지 말고.
안 내. 자, 강태곤이 진짜 입질인지 아닌지 보면 알지.
그러니까.
장어 아니야, 애장어?
근데 방울 소리가 날 정도로? 와, 씨, 이거 뭐냐? 쳤어? 걸었어?
어, 알았어.
걸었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장어가? 장어야?
모르겠어.
뭐야, 없어?
어, 장어 같은데? 어, 입질 맞아.
그래, 입질 맞지. 뭐야, 조그만 민어라도 괜찮아. 아, 장어야.
장어네, 씨.
장어.
자, 여러분. 자, 낙지, 낙지 장어가 먹어요.
낙지 장어가 먹네.
장어, 장어, 장어. 장어는 안 먹는 게 뭐가 있어? 이거 고 먹을까? <laughs> 이거, 이거 스프를 거 먹을까? 장어. 아, 낙지에 장어가 물어요.
아, 아, 사람 기대하게 만들고.
아.
아이씨.
이거 그림님의 저주야.
아,
<laughs> 낙, 낙지에 장어 나왔다 그래. 그, 정확히 나왔네. 아.
아이씨.
더라고.
턱 해야 돼. 턱 하는 게 있어야 돼.
자, 방생. 낙지 먹은 장어. 씨.
자, 내가 갔던 포인트에서 민어 나왔네요. 그러니까 그게 어디냐고.
어디요? 어디냐고요? 그거, 그거를 얘기해줘야 우리가 가지.
내가 우리가 지금 날아가든지 하지. 어디야.
어디냐고요? 나온 건 나도 안다고요. 진도, 진도에서 나오는 건 나도 알고 있어요. 어, 스트레스.
민어는 코빼기도 없는데 긴장감만 오지게 만든 방송. <laughs> 민어 개불인데.
아, 나,
저 작년에 큰 조라고 민어 미터급 잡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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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라 그랬지?
좋은 생각님 아시는 분이?
뭘, 아, 일단 무조건, 아, 예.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laughs> 잘하겠.
예, 잘 알겠습니다. 저, 내가 민어 따위한테 내가 절을 해야죠. <laughs> 저, 민어, 민어 잡고 다 민어 따위한테 내가 절을 해야지.
민어 미터급 잡았어요.
자,
아니, 작년에 미터급 잡았다고?
어디서? 여기서?
아, 여기서는 아닌 것 같고.
야, 거기다 나온다. 왜 이렇게 바쁜 거야?
<laughs> 조금만 더 멀리 던져봐.
그러니까, 그러려고. 요거 너무 가까이 던진 것 같아.
형님 어서 오세요.
야, 이거 좀 어떻게 건져주면 안 될까?
잠깐만요. 저기 헬프입니다. 이건 또 뭐야?
몰라.
자, 오늘 이수째. <laughs> 어우, 야, 이거 씨, 대물이다. 이거, 이거 너무 큰데?
이게 왜 걸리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바늘이 여기 있는 건가? 기록 달성.
진짜.
기록 갱신했어요, 배추 형이. 아까 깃발이 이 미터였거든요?
아, 나 진짜.
재볼게요. 기록 갱신했나? 아, 깃발이 더 커. <laughs> 깃발승, 깃발승.
아, 나 너무 웃겨.
야, 기, 깃발이 이겼어.
왜 안 바뀌냐고, 빨간 야, 빨간불로 바뀌라고, 씨.
잠깐만, 또, 또 안 바뀌어. 빨간색으로 안 바뀌어, 케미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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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잖아.
안 건져, 씨.
어, 안 돼.
아, 이거 진짜. 여러분, 민어, 민어를 가장한, 저, 백조기?
이거 뭐야? 이게 아닌데.
무슨 고기일까요? 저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요.
뭐야?
무슨 고기일까요? 방생.
아니, 이거 나한테 나오냐, 장어가.